둘, 셋.
네, 순간 돌을 던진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랬다면 좀 난폭하게 던지는 거 아니었나요? <laughs> 소리가 컸었죠. 김채영 선수는 팀의 승리 소식을 알게 되면 이렇게 극적으로 이겼을 때의 기쁨이 더 두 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이런 식으로 승리를 거뒀을 때 팀의 분위기도 정말 좋아지는데,
네.
부광약품에서는 시즌이 거의 이제 후반기가 절반 정도 왔죠.
네.
시즌이 끝나간다는 게 정말 아쉽겠네요. 네, 이제는 바둑은 다 뒀습니다. 한 집 내지
마지막 하나,
두 집짜리 끝내기들밖에 남지 않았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서울 부광약품과 남은 팀이 하늘내린 포스코케미칼, 여수거북선이 있는데 얼마나 부담스러울까요?
30초. 하나, 둘, 셋, 넷,
네, 그렇죠. 상위권 팀들은 부광팀이 이렇게 계속해서 좀 소위 말하는 고춧가루를 뿌려대는데,
네. 지금 폼이 올라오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그것이 정말 두려울 겁니다.
만약 부광에게 지게 된다면
네.
팀들은 일단 한 판 이상의 느낌일 거예요.
타격이 크죠. 이게 전력을 떠나서 자신의 팀보다 아래 팀은 좀 아래로 깔고 간다, 누르고 간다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팀들이
네,
자기보다 낮은 팀들은 좀 그래도 밑에서 계속 받쳐줘야 계속 올라갈 수가 있는데 그런 팀들이 살아나면은 <laughs> 사실 대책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결과를 확인하고 있는 두 선수. 네, 반면 11집입니다. 차이가 꽤 벌어졌었네요. 네, 김채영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김채영 선수 7승 4패가 됐습니다. 네, 서울 부광약품 후반기에 들어서 힘을 냅니다. 전 라운드에 이어서 이번 라운드도 승리로 장식을 합니다.